할렐루야. 사랑하는 귀한 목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모든 직분자 여러분, 또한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는 유월 일일 오후 한 시부터 서울 광장 맞은편에 있는 대한문 쪽에서 거룩한 방파제 국민 통합대회를 개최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남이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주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가 우리의 당대 책무를 가진 우리가 우리의 미래 세대를 복음의 능력으로 지켜냅시다. 사명을 받은 자로 교회를 지켜냅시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냅시다. 여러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고 부르짖을 때 은혜로우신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파를 초월하여 애국 시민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라를 걱정하고 한국교회 미래를 정말 주님 앞에 의탁하는 분들이라면 다 나와서 한만 한 입술로 부르짖는 국민통합대회, 거룩한 방파제 역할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유월 일일 한국교회여 일어나라! 성도들이여 일어나라! 할렐루야! 아멘!